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10계명 강해가 제 9계명까지 왔습니다. 명절에 온 가족이 함께 모였는데 거짓말하지 말라 하는 설교를 하려니까 다른 설교를 이번 주는 준비해야 될까 잠시 고민을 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긴 그 메시지가 오히려 오늘 우리 예배에 너무 잘 맞는 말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팩트 체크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 원래는 책을 출판할 때 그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정보의 사실 여부를 검증하는 과정을 이르는 말이었는데, 모 방송사 뉴스에서 팩트 체크라는 이 코너를 진행하면서 좀 흔히 쓰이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가짜 뉴스, 거짓 정보가 많다는 의미이기도 하겠다 싶고, 또 현대인들이 사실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의미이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혹시 잘못된 내용을 이야기하면, 네, 여러분 중에는 안 계시겠지만 요즘은 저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바로 핸드폰 열어가지고 이렇게 검색해서 목사님 그거 틀렸는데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해서 설교를 준비할 때에도 여러 데이터들을 두 번, 세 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는 늘 진실을 원합니다. 그런데 항상 진실하기란 쉽지 않지요. 여러분은 늘 모든 일에 있어서 진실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이 어제 하셨던 많은 말들 중에서 가족이나 친구, 동료들과 나누었던 이야기 속에 거짓은 없었습니까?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대학을 다니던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아버지, 그동안 무고하신지요? 집안도 평안하시지요? 자꾸 돈을 보내달라 편지를 써서 죄송합니다. 또 100만 원을 부탁하는 제 마음은 참으로 부끄럽고 아프기까지 합니다. 고향을 향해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빕니다. 추신, 사실 편지를 붙이고 너무 마음에 걸려 우체부를 쫓아갔습니다. 편지를 다시 빼앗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정말 다시 찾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랬지요. 그러나 너무 늦어 우체부를 놓쳐버렸습니다. 제 불찰을 용서하십시오. 네.
이렇게 편지를 받은 아버지로부터 며칠 후에 답장이 왔습니다. 아들아, 너의 간절한 바램을 하나님이 들어주셨나 보다. 네 편지 못 받았다. 그러니 잘 지내라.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거짓말을 합니다. 기독교 윤리학에서는 이 거짓말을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첫째, 이웃을 해하려는 의도로 하는 나쁜 거짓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거짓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할 겁니다. 두 번째로 농담으로 하는 거짓말도 있습니다. 좀 이렇게 웃겨 보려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과장될 수도 있고 또 거짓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짓말을 크게 잘못이라고 하긴 좀 그렇겠지요. 그러나 이런 거짓말도 조심해야 합니다. 유머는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또 삶의 윤활유와 같은 역할을 하지요. 하지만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그 마음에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저급한 유머는 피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예의로 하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국회의원들끼리 공개적으로 부를 때 어떻게 부르는지 아시나요? 네, 존경하는 아무개 의원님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오래전에 초선 국회의원에게 존경하는 아무개 의원님이라고 다른 국회의원이 부르니까 그 사람이 저를 왜 존경하시나요? 존경하는 이유부터 말해보시지요 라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부른 사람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존경하지 않으니까. 존경한다는 말이 거짓말이니까 당연히 말을 못하겠지요. 다 서로서로 존경하는 아무개 의원님이라고 부르지만 그 사람이 자기를 존경하지 않는다는 것을 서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존경하는 이라는 말을 안 하면 기분이 나빠집니다. 이런 경우가 예의로 하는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불가피한 거짓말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 이하에 히브리 산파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지요. 당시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이 자꾸만 번성하는 것을 보고 위협을 느낀 나머지 산파들을 불러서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그 자리에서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던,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이 산파들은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사내 아이들을 살려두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왕이 산파들을 불러 추궁합니다. 그때 산파들은 히브리 여인들이 워낙 건강해서 자기들이 연락을 받고 가기도 전에 이미 해산을 해버렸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또 여호수아 2장에 등장하는 기생 라합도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거짓말을 했지요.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을 보면 성경은 그렇게 라합이 거짓말한 것을 믿음의 행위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타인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했던 불가피한 거짓말을 정당하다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과 그 믿음을 드러내는 행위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십계명의 제9번째 계명, 너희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신 이 말씀을 오늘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 9번째 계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계명의 배경은 재판입니다. 본문에서 증거하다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는 재판에서 사용되는 용어로 증인이 재판관 앞에서 증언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고대에는 어떤 일에 대해서 과학적인 조사 자체가 없었을 겁니다. 지금처럼 DNA를 검사하거나 지문을 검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CCTV 같은 것도 당연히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재판은 오로지 증언에 의존했습니다. 유일한 증거가 누군가의 증언이었기 때문에 그 증언에 따라서 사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했다는 겁니다. 증인이 진실하게 증언해서 사람을 살릴 수도 있지만 거짓으로 증언해서 해칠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나봇의 포도원 사건에서 왕비 이세벨이 나봇을 죽였던 방법이 두 명의 거짓 증인을 매수해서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고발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모든 재판에는 위증을 피하기 위해서 2명 이상의 증인이 요구됐기 때문에 2명을 매수했지요. 그리고 그 고발을 근거로 나봇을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이 제9계명은 우리의 거짓말이 이웃의 생명을 빼앗을 수도 있다는 것을 경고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 하시는 이 아홉 번째 계명의 본래 의도는 다른 모든 10계명과 마찬가지로 이웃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계명은 넓은 의미에서 이웃을 해치는 모든 형태의 부정직한 말과 행동을 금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짓말뿐만 아니라 허위 사실을 조작하거나 날조하는 말, 다른 사람들을 중상하고 모략하는 말들이 다 이 구계명이 금하는 것입니다. 악한 의도로 거짓말하는 것은 물론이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근거 없는 헛소문을 여기저기에 퍼뜨리는 것, 또 남을 헐뜯는 것 역시 다른 사람의 생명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실을 말해야 하는 그 순간에 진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으면서도 침묵하는 것 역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구계명을 어기는 일입니다. 결국 구계명의 핵심은 이웃에 대한 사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가 이 아홉 번째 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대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말씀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를 생각할 때 가난하고 약하고 불쌍한 사람들에 대한 모든 부당한 대우, 또 친하고 가까운 사람들끼리 힘을 모아서 그렇지 못한 사람을 괴롭히고 업신여기는 그 잘못된 마음과 행동, 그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지적하시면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이웃들 중에 무시당해도 괜찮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괜찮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동체인 교회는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 이웃을 해하려고, 아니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불이익을 주는 거짓된 말이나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차별이 있다고 해요.
교회만큼 편견이 심하고 편애하는 곳이 없다고 사람들이 이야기할 만큼 진리라는 이름으로 편을 나누기도 하고 누군가를 소외시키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라는 말이지요. 세상보다 교회가 더 편을 나누고 서로를 정죄하는 것이 심하다는 겁니다. 왜 교회가 더 심할까요? 왜 교회가 더 심해 보일까요? 저는 어쩌면 충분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싶습니다. 대부분의 모임은 처음부터 회원을 선별해서 시작됩니다. 동창회는 같은 학교 출신끼리 모이는 모임이고, 향우회는 동향 사람들끼리 모이는 모임이지요. 동호회는 같은 취미나 같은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모입니다. 배드민턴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운동을 하면서 배드민턴 동호회를 만들고, 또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축구 동호회를 만듭니다. 공통 분모가 있는 사람들끼리, 관심이 비슷하고 말이 잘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는 그렇지 않지요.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고향도 출신도 배경도 다 다르고 관심도 다 다른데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모든 면에서 제각각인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데, 피를 나눈 형제보다 더 가깝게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가족이 우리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이게 되겠냐는 말이죠. 말이 통해야 친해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수준이 좀 맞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좀 있는 사람들은 있는 사람들끼리 친할 수밖에 없고, 배운 사람들은 배운 사람들끼리 모일 것이고, 뭔가 공통 분모가 있어서 함께 있으면 편하니까 그렇게 3, 3, 5 모이게 되는 것 아닙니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처음부터 사람들을 좀 선별해서 모였으면 좋았을 텐데 누구나 다 오라고 해놓고 보니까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아서 은근히 그 안에서 파가 생기고 파벌이 생기고 서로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어 있다는 말이지요. 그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겁니다. 너무 당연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교회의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너희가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너무 당연한 일이 아닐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 아닙니까? 우리는 그렇게 말하고 싶은데 성경을 보면 그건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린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말이죠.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데 교회가 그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십자가 은혜와 사랑을 놓쳤기 때문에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본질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세상의 다른 모임이나 다른 기관과 전혀 구별되지 않고 교회 안에조차 차별과 갈등과 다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을, 그것을 놓치면 교회일 수 없는 가장 본질적인 복음의 능력을 놓쳐버린 거예요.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여러분, 유대인과 헬라인이 어떻게 하나일 수 있을까요? 경건한 유대인일수록, 하나님을 잘 섬기는 유대인일수록 이방인들과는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공공연하게 이방인들을 개라고 불렀어요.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다는 거지요. 이방인들과는 말을 섞는 것조차도 부정한 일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반대로 그러면 이방인들이 보기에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였을까요? 자기들만 특별한 사람인들인 것처럼 아주 있는 대로 잘난 척을 하는 사람들, 어쩌다가 그냥 지나치면서 손이라도 스치면 못 만질 것을 만진 것처럼 불쾌해하고 그 손을 당장 깨끗이 씻는 유대인들을 볼 때 이방인들의 눈에는 얼마나 못마땅해 보였을까요? 자신들과 상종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인간 취급도 하지 않고 경멸하듯 쳐다보는 그들의 눈초리가 얼마나 싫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방인들이 복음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유대인들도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된 것 아닙니까? 이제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끼리 하나님 잘 섬기면 되고, 이방인들은 이방인들끼리 하나님 잘 섬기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신앙의 본질이니까, 그러면 구원받는 거니까 그것으로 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단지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하게 한 사건일 뿐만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의 화목을 가능하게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 되게 한 사건이라고. 유대인과 이방인도, 자유인과 노예도, 여자와 남자도, 가난한 자와 부한 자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을 다 하나가 되게 한 사건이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도 헬라인도 남자도 여자도 노예도 자유인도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몸, 바로 교회가 되어서 그렇게 함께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형제 자매가 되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원수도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한 사건이며 또한 서로 원수 되었던 사람들도 모두 하나 되게 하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교회가 이 복음을 놓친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조차 공공연하게 누구와 원수가 됩니다. 도대체 용서하지를 못해요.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요. 교회 안에서도 편을 만들고 끼리끼리 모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다 용서하시고 그 은혜로 모든 사람들이 귀하다 하시고 그 은혜를 기억함으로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다 한 형제요 자매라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교회 안에 왕따가 있대요. 교회 안에 차별이 있고 누군가를 소외시키고 자기하고 가까운 사람들, 친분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없는 말까지 지어내서 이야기한다면 그건 교회가 생명을 잃어버린 겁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시는 하나님의 계명을 오늘 우리가 마음에 무겁게 받으면서 아무리 보잘것없고 아무리 힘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심지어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미워해서 차별함으로 거짓 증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비록 나에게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덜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심지어 가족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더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덜 좋아하는 사람에게 불이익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더욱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함께 모인 교회에서 우리는 모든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모든 사람에게 진실하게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9계명을 잘 지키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이 계명을 자꾸만 어기고 있는지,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우리가 거짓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했는지에 있는 겁니다. 정의와 정직이 물론 중요하지만 사랑이 없는 정의는 위험한 칼과 같습니다. 때로는 정직하게 사실을 말한다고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못을 박고 상처를 주는지 몰라요. 그 말이 하나도 틀린 말이 아닌데 너무 아파요. 그 안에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사탄을 가리켜서 거짓말쟁이라고 말씀합니다. 사탄은 참소하는 자인데, 그런데 그는 거짓말로 참소하는 자는 사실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사탄을 거짓말쟁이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만일 사탄이 하나님 앞에서 저를 참소한다면, 여러분을 참소한다면, 제가 하지 않은 일을 했다고 거짓말로 참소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그냥 사탄은 그가 알고 있는 그대로 저의 죄를 사실대로 말할 겁니다. 저는 그만큼 악하고 죄가 많은 죄인이니까요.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 앞에서 저를 참소할 때 거짓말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한 번은 스가랴가 환상을 보았습니다. 환상 중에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서 있어요. 아주 더러운 옷을 입고 서 있습니다. 누추하기 이를 데 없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서 사탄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참소하기 시작했어요. 뭐라고 참소했을까요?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하나님, 이 자는 더러운 자입니다. 불결한 자입니다. 악을 행했습니다. 이 자는 못된 자입니다. 아마 그렇게 참소했을 것 같아요. 사탄이 한 말 중에 거짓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정말로 더럽고 악한 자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 옆에 주의 천사가 있다가 말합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그 천사가 예수님이었다 그렇게 설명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천사가 하는 말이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사탄에게 하는 말입니다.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사탄을 책망하며 이는 여호수아를 가리키는 거죠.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그가 비록 마치 타다 멈춘 나무처럼 더럽기 이를 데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내셨는데 네가 어찌 그를 참소하느냐. 그렇게 사탄을 꾸짖으시는 겁니다. 사탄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했지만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말 속에 사랑이 없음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가족을 대할 때에도, 친구를 대할 때에도, 이웃을 대할 때에도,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를 대할 때 진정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서로를 아끼고 서로를 격려하며 세워주는 마음으로 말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9번째 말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받아 새기면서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그러니까 사랑 안에서 언제나 의롭게 행하라는 말씀으로, 어떤 이유에서든지 아닌 것을 그렇다고 말함으로 나와 가까운 사람에게는 이익을 주고 다른 이웃에게는 불이익이 돌아가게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결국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교회를 살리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가정을 변화시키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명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가정 가정마다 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상의 다른 모임이나 단체와 다를 바 없이 그렇게 서로를 비난하고 미워하고 다투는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교회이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그 복음으로 하나 된 공동체이기에 모든 사람을 귀히 여길 줄 알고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모든 사람의 말에 무게를 두고 모든 사람에게 공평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또 성도들의 가정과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